우리 집 엄청난 양이들입니다. 지금 보이세요? 이 초토화 시켜놓은 거. 지금 사실은 얘네들 이거 양이들 뭐라 그러지? 양이들 방가로? 양이들 테이블? 양이들만의 저기 테이블 만들고 있는 중이라서 테라스. 그렇지, 그렇지. 양이들 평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기톱 소리랑 엄청난 굉음이 나는데도 떡실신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지금 저 전기톱 소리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런데 이 루비 기절 중, 새끼들도 <laughs> 기절 중. 지금 저기 전기톱으로 얘네들 평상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전기톱으로 잘라야 돼서 여기 평상 여기 이제 2m, 2m 40 정도랑 여기 1m랑 해서 완전히 얘네들 올 겨울에 이제 눈보라도 몰아칠 거고, 그거 이제 예방을 다 얘네들 좀 버틸 수 있게 해주려고 제대로 된 평상을 만든다고 지금 테라스에서 엄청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전기톱 소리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상황에서도 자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돼요? <laughs> 이 난리통에서도 기절했어요. 기절. <laughs> 애기들도 그러고 어미들도 그러고 말이 됩니까? 이 엄청난 굉음에도 잠잘 수 있는 아이들은 흔치 않을 거예요. 저 봐요. 저렇게 꼬불딱 거리면서도 기절 중입니다. 기절 중. 잠시 후 엄청난 굉음이 들릴 거예요. 보이시죠? <laughs> 지금 계속 이렇게 전기톱질을 하는데도 이렇게 기절 중입니다. 애기들은 잠깐 눈 떴다가 또 다시 눈 감았다가, 루비는 저게 엄마의 고충입니다. 얼마나 힘들면 이 전기톱 소리에도 그냥 자요. <laughs> 정말 못 말리는 우리 집 애들입니다. 지금 각자 다 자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지금 뒤에 여기 각자 다 자고 있습니다. 이 시끄러운 와중에서도 자고 있는 우리 집 냥냥이들이랍니다.